안녕하십니까. 춘추자격증시대입니다. 전기기사 실기 단답형 74번째 시간이고요. 델타 델타 결선의 장단점에 대해서 오늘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변압기가 델타 델타 결선이에요. 그러니까 이렇게 들어가는 거죠. 이렇게 해서 들어오고 반대편에서는 이렇게 해서 나가고, 이게 연결된 결선입니다. 그 단상 변압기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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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식으로 연결이 된 거죠. 자, 네, 이렇게 됐을 때 장점부터 설명하겠습니다. 장점이요. 장점. 네, 우리 델타 결선의 장점, 되게 좋은 장점 하나 있죠. 예. 한 대가 세 개 금방 있던 그 세 개 중에 한 대가 고장이 나도, 한 대가 결상이 나도 삼상을 그대로 공급할 수 있다. 이게 델타 결선의 가장 큰 장점이죠. 삼상 공급이 가능하다. 요게 가장, 예, 그걸 V결선이라고 우리는 하죠. 네. 자, 또 델타 결선의 다른 점, 특징. 이거 있죠? 우리 델타 결선은 여기에 전류가, 여기에 전류 phase, 예, 이쪽 전류, 예, 선전류에 얘가 루트 3배가 되죠. 그러니까 IL의 루트 3배의 IP가 되죠. 상전류의 3배가 된다는 얘기예요. 선전류가. 그래서 선전류가 상전류의 3배이다. 아, 3배랜다. <laughs> 루트 3배. 예. 루트 3배. 그래서 결국 뭐에 좋아요? 대전류를 사용하는 곳에 좋다. 네, 그게 딱 특징이죠. 이제 단순히 3배이다 그러면 그게 장점이 뭐가 장점인지 모르잖아요. 네, 대전류에 적합하다는 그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델타 결선에 진짜 또 좋은 장점 하나 있죠.
고조파가 들어갈 때 여기서 묶여버리죠. 얘네들이. 이 안에서 맴돌죠. 그래서 고조파가 나가지 않기 때문에 이쪽으로 나가는 파형들이 왜곡이 적습니다. 굉장히 좋은 장점이에요. 자, 고조파를 델타 결선 안에 순환시키죠. 그래서 파형 왜곡이 없다는 거. 왜곡이 적다는 게 장점입니다. 자, 지금 이런 거는 지금 델타 결선의 그냥 특징이었어요, 사실. 하나 끊어져도 삼상 공급 가능하다. 선전류가 이래서 대전류 적합하다. 굉장히 장점이거든요. 단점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단점. 자, 얘 진짜 문제가 뭘까요? 델타의 진짜 문제. Y 결선의 경우는요, 중성선을 연결해 놓으면 중성점에 그 기준이 있기 때문에 여기서 벗어날 때, 막 딴 데로 이렇게 벗어나려고 할 때, 그때 금방 아, 얘는 지락이구나, 이런 걸 금방 눈치를 채요. 하나가 이렇게 쫙 빠져버리거나 그러면 금방 아는데, 델타는 그 기준이 없어요. 그래서 지락 검출이 어렵습니다. 그래서 따로 지락 계전기를 따로 써야만 하죠. 네, 그게 단점이에요. 그러니까 스스로 온전히 끝나는 게 아니라 다른 기기가 더 필요하다는 거, 그게 단점으로 작용하는 거죠. 그래서 지락 검출이 어렵다. 2번이요. 이거를 나눠서 쓰더라고요. 사실 지락 검출이 어렵기 때문에 뭐가 필요해요? 네. 접지형 계기용 변압기. 그게 ground potential transformer죠. 갑자기 생각이 순간. <laughs> 예, 챗GPT 아닌 그 GPT예요, 그냥. 예, 이렇게 쓰는데 이거 접지형입니다. 접지형. 접지형 계기용 변압기. 아, 우리 용어가 문제예요. 그죠? 네, 용어가 참 잘 정리가 되어 있어야 될 건데. 자, 마저 갑니다. 세 번째요. 단답형 세 번째, 아니, 단답형이란다. 단점 세 번째. 자, 임피던스가 다를 경우에, 그러니까 세 개 이상의 임피던스가 다른 거죠. 예, 그러면 이 삼상 부하 전체가 평형이 된다 하더라도, 예, 변압기 자체는 전류가 불평형하게 돼요. 자, 바꿔 설명해보면 임피던스 차이가 생기면 그게 전류의 불평형으로 발생된다는 거. 자, 이게 세 번째 단점입니다. 자, 쉽지 않죠? 네, 쉽지 않습니다. 이거는 외우는 방법도 딱히 애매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알아서 이거는 외우셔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이건 외울 필요가 없는 게 델타 결선 생각해보면 딱 답 나와요. 그리고 이거 두 개는 연관된 거예요. 또 심지어. 어렵기 때문에 이거를 써야만 한다는 거. 네. 임피던스 차이하고 이 전류 불평형만 아마 알아두시면 딱 될 것 같습니다. 자, 이거 접지용 계기용 변압기. 예, 요새 용어 힘들죠. 용어. 네, 용어가 힘들기 때문에 저희 이번에 우리 회원 가입해 주신 분들 있죠. 예, 회원 가입해 주신 분들, 예, 그분들께 제가 용어를 쭉 볼 수 있는 그거를 공유를 해드릴 건데, 이거는 예, 저걸로 공유를 해드리는 거라 이게 그 파일이 아니라 공유를 해드리는 거기 때문에 그 Gmail 주소가 있어야 돼요. Gmail 주소를 좀 보내주시면 제가 이 회원분들, 이번에 가입해준 회원분들에게 용어집을 이렇게 용어 스프레드시트로 된 용어집을 좀 공유를 해드릴 건데, 용어 공부하다가 제일 문제되는 게 뭐냐면, 뭐 한참 이렇게 왔어요. 공부를 한참 해가지고 여기까지 왔어요. 근데 여기에 용어가 지난번에 어떤 뭐랑 비슷한데? 그거랑 같은 거였나? 아닌가? 헷갈리면은 바로 그걸 찾아보면 되는데 그게 어디 있는지 몰라요. 아, 그거 어디서 봤는데 그거 어디 있지? 그래서 못 찾아요. 그래서 비교를 못 해요. 그리고 이거를 쫙 한 바퀴 돌고 다음번에 거기서 아, 맞아, 이거였어. 근데 이번엔 이걸 못 찾아요.
그래가지고 내가 이게 본 게 맞는지 그거랑 같은 건지 틀린 건지 맨날 헷갈리는데 요거를 좀 정리를 제가 해놨습니다. 자, 잠깐 보여드리면, 네, 요렇게 알파벳으로 바로 찾을 수 있게 해놨고요. 알파벳 순서대로 쭉 해놨고, 영문 용어가 먼저 나오고 우리나라 한글 이 기술 용어죠. 그러니까 한글로 뭐라고 해야 돼요? 이런 걸 오피셜 용어라고 해야 되나? 예, 우리나라에서 쓰는 거. 그러니까 이제 왜 틀리면 안 되는 것들 있잖아요. 공기 차단기면 이거 공기 차단기 그대로 써줘야 되거든요. 예, 이런 것들을 전부 볼 수 있게. 공기 차단기하고 우리 기중 차단기 맨날 헷갈리잖아요. 에어 블래스트냐 air circuit breaker냐 이거에 따라 틀리니까. 예, 그런 거를 다 비교할 수 있게 바로바로 찾아볼 수 있도록 이렇게 마련을 해놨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쭉 보시면 이렇게 쭉 나오게, 예, 이렇게 바로 찾아볼 수 있도록, 바로바로 찾아봐야 이게 안 잊어버리니까, 예, 이런 식으로 좀 해놨으니까, 여러분들 이거 보시면서, 네, 그분들 회원 가입하신 분들에게 제가, 예, 선물로, 예, 요거를 공유시켜 드리겠습니다. 공유시킬 때 꼭 Gmail 주소 필요하니까요. 제게 Gmail 주소를 저 댓글로 좀 남겨주세요. 댓글로 남기는 게 좀 그런가? 다른 방법이 있을까요? 네, 일단 댓글로 그거 남겨주세요. 그럼 제가 공유를 한 다음에 지워드릴게요. 네. 개인 그게 이렇게, 예, 계속 불특정 다수에게 노출되어 있는 거 별로 좋지 않을 것 같아서, 예, 우리 회원님들은 먼저 볼 수 있잖아요. 예, 우리 제가 이거 다른 분들보다 먼저 보잖아요. 그러니까 그분들한테 제가 거기 먼저 보실 때 거기다가 Gmail 주소 댓글 이렇게 해주세요. 그러면 제가 이거 공유시켜 놓고 나서 바로 그 댓글 지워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서 마칩니다. 네, 오늘 델타 델타 결선이었어요. 장단점. 쉽지는 않지만, 예, 그냥 기억해 놓으셨다가 입으로 풀어 쓸 수 있을 정도만 되면 됩니다. 자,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